무엇을 대표한다라고 하는 것에는 자신이 속해 있는 많은 사람을 대신한다라는 것이고요. 또 그만큼 대표하는 사람의 영향력이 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국가대표 선수는 나라를 대표하여 경기를 뛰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기 개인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한 나라의 명예를 걸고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해야만 합니다. 이기고 지는 문제가 비록 그 선수에 달려있지만 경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한 나라가 이기고 지는 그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도 그렇고 또 한 회사의 사장도 그렇고 무리의 우두머리라는 것이 그만큼 많은 사람의 운명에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터에서 상대편을 이끄는 장수나 혹은 왕을 죽이게 될 때 사기가 오르게 되는 것은 대표성의 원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교회에서 믿어야 할 중요한 부활의 신앙에 있어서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대표가 되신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가 죽음 이후에 부활이 될 것이라는 확실한 표징이 되기도 하고 부활이 진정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결과로 보여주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사도 바울은 만약 부활이 없다면 이라는 가정에서 예수님께서도 다시 살, 살아나지 못했을 것이고 우리의 전하는 복음도 헛것이 되고 우리 믿음 또한 마찬가지로 헛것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인생을 위하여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다시 살아나게 된 그 사실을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부활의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믿어야 할 모든 내용을 부정하는 것이 되고 우리는 여전히 죄로 말미암아 다시 살 수 없는 죽을 인생이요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고 따르는 복음은 막연하고 혹은 허망한 어떤 사상도 아니고 아무렇게나 감정에 휩싸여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막무가내식의 종교도 분명히 아닙니다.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놀라운 구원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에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고 바르게 하는 것과 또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내용이 그 복음 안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알아야 할 부활의 신앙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구원을, 구원이 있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만 정말 복된 삶인가를 부활의 생명으로 알아가고 경험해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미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역사적으로 볼 때도 당시 부활을 목격한 많은 사람들로부터 증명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부활은 지금도 역시 그 부활을 바라는 많은 사람에게 확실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매우 실제적인 부활이 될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의 부활이 곧 우리의 부활이 될 것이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믿음으로 살다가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이 잠자는 것과 관련하여 첫 열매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첫 열매는 구약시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바치는 일과 관련된 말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너희의 받은 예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취하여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라고 하였고, 신명기 이십육 장 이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 모든 소산의 만물 처음 것을 거둔 후에 그것을 취하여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와서 라고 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해마다 곡식과 가축이나 혹은 농작물을 추수하여 그 전체를 대표하여 첫 열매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 전체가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셔서 얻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으로 첫 열매와 같은 한 부분에다가 전체를 드리는 그 정신을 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요, 자신들이 사는 것이나 또 삶 전체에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십일조를 드렸던 것입니다.
결국 첫 열매는 전체를 대표하는 것이요, 첫 열매를 드리는 일은 전체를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첫 열매가 하나님께 바쳐진다는 것은 나의 전체를 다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드린다 라는 그 정신을 담지 않는다고 한다면 첫 열매가 먼저 수확한 것이든 아니면 시간으로 앞섰다 할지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첫 열매는 전체와 연관해서 대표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첫 열매라고 말한 것은 구약의 그 제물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의 사람들과 관련하여서 사용했단 말이죠. 즉, 예수님의 부활은 믿는 사람의 부활을 대표하는 것이고 믿는 사람 전체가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이 놀라운 사실을 증명하는 그 부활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하는 것에는 첫 열매의 실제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듯이 믿는 사람의 부활이 예수님의 부활과 다른 사건이 아니라 실제 몸의 부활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 실제적인 부활이 시작되었고 결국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 자신만의 사건이 아니라 죽은 사람들과 관련된 부활의 사건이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큰 의의가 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들로부터 먼저 나신 부르로 부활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은 믿는 사람들과 연합된 부활이라는 하나의 전체 사건 속에서 일어난 대표적인 사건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차 믿는 사람들의 부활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부활의 시작이 됩니다. 그 시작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요, 우리는 그의 연합된 자로서 부활에 함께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부활하겠다라는 표시고 확증입니다. 그것이 첫 열매가 되신 것입니다. 마치 첫 열매로 나온 배나무에 나중 배가 나오고 또 감나무에 감이 나오듯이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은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 매우 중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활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구원의 실제적인 삶의 중요한 의미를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이 세상에 살다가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믿는 사람의 죽음을 놓고 잠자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왜냐하면 부활로 말미암아 다시 깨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죽은 사람들은 다 주님 안에서 잠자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도 얼마 후에 주님 안에서 잠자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깨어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처럼 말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첫째 아담과 비교하여 약속의 대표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여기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다라는 말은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인간의 죄가 어디에서부터 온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아담과 하와의 그 불순종으로부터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은 이 세상을 다스릴 통치권을 하나님으로부터 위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창조의 원리에 따라 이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담은 사단의 꼬임에 빠져 그만 죄를 짓게 되었고 그 결과 정녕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모든 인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사단의 꼬임에 빠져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인간의 욕심이 죄를 짓게 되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런 인간의 죽음이 아담으로부터 시작되었으니 아담은 모든 사람을 죽게 만드는 장본인이 된 셈입니다. 그래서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인류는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죄에 속한 존재가 되고 말았고, 아담의 죽음이 곧 모든 인류가 죽어야만 하는 죽음의 대표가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담 안에서 모든 인간이 죽어야 할 그 죽음을 대신하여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인간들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주어진 새로운 삶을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여 몸소 보여주심으로써 예수님에게 속한 모든 사람에게 향한 생명의 대표가 되신 것입니다. 즉, 아담이 인간을 죽음에 이르게 만드는 대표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인간을 다시 살리게 만드는 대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담의 죽음이 모든 인간의 죽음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말한다면 아담이 하나님의 약속에 있어서 모든 인류의 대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불순종의 대가로 인한 그의 죽음이 곧 모든 인류의 죽음이 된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다시 사심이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부활의 생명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부활의 생명에 참여한 사람들을 위한 부활의 대표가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죄와 사망에서 이기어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신 것은 우리를 향한 놀라운 부활의 생명을 갖게 하기 위함인 것이고, 또 예수님의 이름처럼 자기 백성을 그의 죄에서 구원할 분이시기에 천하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다시 사심만이 우리가 부활을 갖게 되는 유일한 소망이 되며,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이루실 유일한 분이 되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그 부활에 참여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부활로 차례차례 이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그에게 붙은 자요, 그 후에는 나중이니 저가 모든 정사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했습니다. 죽었다 다시 살아난다 라고 하는 그 역사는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서도 일어났던 일이기도 합니다. 수넴 여인의 아들이 살아난 것, 또 야이로의 딸이 다시 살아난 것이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이 바로 그 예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기서 말하는 다시 산다라는 그 부활의 이야기는 현생에서의 다시 살아남의 의미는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영원한 부활이 바로 오늘 부활의 이야기입니다. 이 땅에서의 썩어 없어질 그 부활이 아니라 영원히 썩지 않는 영생의 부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생의 부활은 썩지 않을 신령한 부활이 됩니다. 비록 몸의 부활이 일어난다라고 하더라도 그 몸이란 썩지 않는 몸이고 신령한 몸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몸을 바로 그러한 신령한 몸으로서 보여주셨습니다. 시간의 제한이나 장소의 제한이 없이 나타내 보이신 것이 예수님의 그 부활의 몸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덤에서 보이시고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보이시고 제자들이 모인 장소에 또 나타나시고 결국 하늘로 승천하심으로써 보여주신 그 신령한 몸의 부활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부활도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썩어져 없어질 그 부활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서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그 부활이 이루어질 것이냐? 라고 말한다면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는 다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갖는 것은 예수님 오실 때 이루어질 그 부활입니다. 그때는 이전에 믿고 죽었던 사람들도 다 죽음에서 일어나 부활하게 될 것이며 예수님 오시는 날에 죽지 않고 믿었던 사람은 신령한 몸의 부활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부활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들도 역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즉 세상 마지막 날에 분명히 부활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의 부활은 믿는 사람과 같은 부활이 절대 아닙니다. 신령한 부활이 아니라 심판을 받기 위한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마지막 때에 일어날 하나님의 심판에는 자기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되어 있는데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은 불못에 던져지는 지옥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 믿지 않고 세상 즐거움과 자기 행위에 만족함을 가지고 살아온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영원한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기 위한 그 심판의 부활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영원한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이 이렇게 우리의 영혼과 관련하여 판결하실 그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신령한 부활이냐 혹은 심판의 부활이 되느냐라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에 보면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인간을 죽음으로 몰게 한 사망이 바로 그 대상이 됩니다. 사단으로 인하여 죽게 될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은 바로 원수 사탄이 가져온 사망의 권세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망을 심판함으로써 믿음 안에 살아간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사망의 권세라는 분명한 사실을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모든 사망 권세에 물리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의 생명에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새로운 인생으로서 부활의 생명을 가진 사람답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뤄가실 역사의 마지막은 세상의 정사와 권세와 그 능력을 없게 하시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것이 복종하도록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 있는 만물을 저의 발 아래 두셨다라는 말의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다 할 것입니다. 세상 마지막 때는 온 우주 만물이 부활하신 주님께 복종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 만물이 예수님께 복종한다 라고 하는 것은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사단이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의 더러움과 온갖 사악함과 잘못됨으로부터 오는 죽음에서 최종적인 승리를 갖게 됨을 의미한다 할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오염된 이 세상을 심판하심으로 인하여 새롭고 영원한 부활의 생명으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토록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부활이라는 것이 단순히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그런 기적적인 의미로서의 부활만이 아니라 사망의 권세가 심판을 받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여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충만한 천국이 이루어지는 그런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더는 악한 사단의 권세가 감히 어찌할 수 없는, 그래서 그들의, 그들이 심판의 대상이 되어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져 사망이 더 이상 우리를 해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바로 우리가 바라는 그 부활의 소망이 되는 것이고 결국 이루어질 부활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계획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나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최종적으로 신령한 부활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가 믿어서 죽은 사람이든 혹은 살아서 부활을 맛보는 사람이든 간에 모두 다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서 천국의 기쁨 가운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부활이 천국의 삶과 연결이 되는 것은 우리의 소망이 단지 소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구원의 실제가 됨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이란 마음에 품고 머리로 이해하고 있어야만 하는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연히 믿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실제가 되고 경험이 되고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모든 것들이 현재 우리의 실상이요 우리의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도 먼 미래일이 아니라 현재 우리의 실제로 나타나야 하고 또 우리의 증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생명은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 안에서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어진 삶입니다. 이런 삶이 우리에게 경험되어질 때 천국이 우리에게 지금 있는 것이고 우리가 가진 소망이 진짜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는 세상의 모든 악함과 사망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처음 세상을 창조하신 그 창조의 목적에 따라 영원한 생명으로 회복된 그 천국을 <clears throat> 이루어가는 것에 있사옵나이다.
그리고 저희 안에 주신 그 하나님 나라의 소망은 무슨 관념이나 상상의 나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오라 부활의 생명을 가진 저희의 삶에 매우 실제적이고 실천적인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할 것임을 저희가 알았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부활의 생명을 얻은 저희의 삶이란 이 세상에 썩어질 것으로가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의 영혼에 잇대어서 신령한 것을 찾고 구하는 그 인생이 되어야 할 것이옵나이다. 이제 저희가 믿음 안에서 세상의 즐거움이나 또 세상의 만족을 구하는 것으로부터 이제 저 하나님 나라의 영원함을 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또 깨닫게 하실 때마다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복이 저희 안에 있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시간 시간마다 경험하고 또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